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그러면 지금부터 평화와 번영의 새로운 동북아 시대를 열어갈 2018 GTI 투자무역 박람회의 개막을 힘차게 선언합니다.
세계 50여 개국 850 기업가 10,000여 명의 국내의 바이어가 참가하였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참가하신 기업인과 대표 여러분, 이번 박람회에서 무역 투자의 경제적인 성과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의 인식과 강원도의 가을 정취를 함께 즐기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4일간 이곳 동해시에서 지구촌의 교류와 협력을 이끄는 수많은 지도자와 기업인, 그리고 더 넓은 시장에 진출하고자 하는 다양한 기업의 제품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하고 새로운 사실도 알게 되는 소중한 만남이 되시고 제품에 대한 상담과 구매 계약이 활발한 그런 박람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동해시는 해양 도시이자 동해 묵호항을 보유한 산업물류의 중심 도시입니다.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과 동해자유무역지역, 그리고 국가산업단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동해항에서는 러시아와 일본을 잇는 크루즈 페리 정기 항로도 개설되어 있습니다. 우리 동해시는 글로벌 기업이 입지하여 성장 발전할 수 있는 여러 조건을 고루 갖춘 도시입니다. 모처럼 동해시를 방문하신 경제 지도자와 기업인 여러분들께서는 동해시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신동북아 시대의 거점이자 그리고 중심 도시로 발전하는 동해시에 오신 여러분께 거듭 환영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1, 2, 3.
좌우는